메주는 한 말을 준비를 했고요. 네 덩어리입니다. 메주를 수세미를 이용해서 세척을 해줄게요. 세척한 메주를 항아리 안에 넣어줄게요. 소금물을 항아리에 오십 리터에서 오십오 리터 정도를 사용을 합니다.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소금을 풀어서 소금물을 만들 거예요. 소금은 천일염을 사용을 합니다. 소금은 염도에 따라서 계란이 소금물에 뜨는데요. 계란이 동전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띄울 정도로 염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소금물을 항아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항아리에 우선 대나무 채반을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채망을 올릴게요. 채망 위에 소금물을 부어줘서 소금물을 항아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소금을 다 넣으셨으면 숯과 말린 대추, 말린 고추를 넣어줄게요. 투명한 뚜껑을 덮어서 항상 햇빛에 노출되도록 둘게요. 두 달 이상 숙성을 시키면 됩니다.